안녕하세요, 피지크 왕국입니다. 지난번 밴딩 로딩 영상에 이어서 시합이나 프로필 촬영 전에 수분, 염분 조절, 당일날 음식 먹는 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설명 전에 미리 당부 말씀드리면 이것은 일반적으로 사용이 가능하지만 사람마다 근육량, 대사 능력이 모두 다르기에 조절량과 시간 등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설명 내용을 바탕으로 경험에 의한 세부적인 조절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먼저 수분과 염분 조절입니다. 시합이나 프로필 촬영 전에 수분과 염분을 조절하는 것은 PR을 얇게 만들어서 근육을 좀 더 뚜렷하고 선명하게 보이게 만들어줄 수 있으며 당일날 음식 섭취 시에 몸이 부어오르는 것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 먼저 수분 염분을 조절하는 기초 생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예전부터 많이 사용하는 방식은 시합이나 프로필 촬영 한 달 전에 수분을 과량으로 때려넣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서 6에서 10리터 정도까지 먹으면서 과량의 수분을 섭취하다가 시합 전에 대략 5일에서 7일 전부터 섭취량을 절반씩 줄여가면서 무대에 올라가기 10에서 20시간 전에 완전히 단수를 하는 방식을 쓰고는 합니다. 염분 또한 긴 시간 동안 저염이나 무염 상태를 유지하는 방법을 사용하곤 합니다. 하지만 이런 방식은 몸에 무리도 많이 가며 효율도 떨어지고 저나트륨 혈증이 올 수 있습니다. 저나트륨 혈증이란 세포 속에 과량의 수분이 유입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과량의 수분과 저나트륨 상태를 장기간 유지하면 세포 내의 나트륨 농도가 세포 외보다 높아져서 삼투압으로 세포 안으로 수분이 빨려 들어갑니다. 이럴 경우에 몸이 부어오르고 뇌세포에도 수분이 들어가 부어오르면 구토나 어지러움 등의 증상까지 생깁니다. 그렇다면 좀 더 효율적이고 편하고 안전한 방법은 무엇일까요? 먼저 시합 한 달 전의 긴 시간이 아닌 시합 10에서 15일 전에 수분과 염분 조절을 시작합니다. 수분은 15일 전 정도부터 6에서 10리터 정도의 과량의 수분을 섭취해주는 방식은 동일하지만 염분은 저염이나 무염이 아닌 하루 적정량인 대략 2000mg의 염분을 섭취합니다. 이 상태에서 시합이나 프로필 촬영이 5일에서 7일 남은 시점에서 밴딩을 시작함과 동시에 나트륨 섭취를 오히려 이전보다 늘려줍니다. 대략 3000에서 4000mg까지 일반적인 하루 권장 나트륨보다 더 과량의 염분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 로딩 과정에서 수분과 염분을 줄여줍니다. 로딩하는 동안은 수분은 섭취를 심하게 줄이지는 말고 대략 4에서 6리터 섭취하며 하루 전에는 약 2에서 4리터, 무대에 올라가기 8시간에서 14시간 전에만 단수를 해줍니다. 염분의 경우는 수분처럼 적당히 섭취하는 것이 아니라 로딩 시작과 동시에 저염이나 무염으로 교체하고 시합 하루 전부터는 끊어줍니다. 위 과정의 기본적인 원리는 우리 몸의 호르몬을 속이는 것입니다. 먼저 15일 전에 수분을 과량으로 섭취하는 것은 항이뇨 호르몬의 작용을 억제하기 위해서입니다. 항이뇨 호르몬은 우리 몸의 수분이 부족할 경우 소변으로 수분이 배출되는 것을 억제하는 호르몬입니다. 따라서 과량의 수분 섭취 시에는 이 호르몬이 억제되어 계속돼서 소변으로 수분을 배출하게 되는 상태가 됩니다. 이 과정을 2주 정도 지속하면 우리 몸은 만성적으로 항이뇨 호르몬이 감소된 상태가 유지되고 이렇게 몸이 학습된 상태에서 수분 섭취를 줄이게 되면 며칠 동안은 항이뇨 호르몬이 줄어든 상태가 유지됩니다. 즉 수분 섭취가 줄었음에도 항이뇨 호르몬 분비가 줄어든 상태가 유지되어 소변 배출은 과량으로 계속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마시는 물의 양 대비로 소변으로 배출되는 양이 많아져서 우리 몸의 수분이 줄어듭니다. 염분의 경우는 알도스테론과 나트륨 이뇨 펩타이드의 작용을 받습니다. 알도스테론은 나트륨의 재흡수를 촉진하고 나트륨 이노 펩타이드는 나트륨을 배출합니다. 따라서 시합 10에서 15일 전에 과량의 나트륨 섭취 시에는 알도스테론은 억제되고 나트륨을 배출하는 나트륨 이뇨 펩타이드는 과량으로 촉진된 상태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마지막에 나트륨을 끊어주게 되면 나트륨을 배출하는 호르몬은 우리 몸에 과량으로 분비된 상태이기 때문에 들어오는 나트륨이 없어도 수분과 함께 나트륨이 한 번에 쭉 빠져나가게 됩니다. 이렇게 예전 영상의 밴딩 로딩과 함께 수분 염분까지 조절하면 시합 당일 볼륨감 있으면서도 separation이 좋은 상태에 몸을 보여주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후 시합 당일날에는 탄수화물 위주의 식단을 섭취합니다. 시합 오전에는 수분이 거의 없는 식품을 섭취합니다. 랭킹닷컴 제품 중에 당일에 먹기 좋은 식품을 골라봤습니다. 프로틴어스에서 나온 곡물 크리스피 롤입니다. 당일 오전에는 과당이 별로 없는 밥과 같은 곡물 위주의 식단을 섭취하고 약간의 단백질과 지방 섭취는 컨디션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곡물 크리스피는 일단 수분이 거의 없기 때문에 수분 조절한 상태에서 먹기 좋으며 탄수화물이 과당이 거의 없는 현미, 백미 등의 곡식으로 되어 있고 단백질과 지방도 어느 정도 들어가 당일 오전에 식사 대용으로 섭취하기 좋습니다. 당일 무대에 오르기 2시간에서 3시간 전 정도부터는 소화 시간이 오래 걸리는 지방이나 단백질 섭취는 피해주고 탄수화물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탄수화물 중에서도 당 함량이 있는 고구마와 같은 식품 섭취 시에 펌핑 때 에너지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고구마는 곡식 중에서도 과당이 많이 함유된 식품 중 하나입니다. 고구마의 포도당은 근육의 글리코겐의 함량을 늘려주고 과당은 혈액 내에서 에너지로 쓰이는 데 도움을 주어 마지막 펌핑과 무대 위에서 포징을 할 때 에너지를 공급해 줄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식으로 당일날 떡이나 베이글 같은 곡물을 먹다가 무대에 올라갈 시간이 되면 꿀, 잼, 양갱 등의 음식을 섭취하는 선수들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당부드리면 위에 설명한 밴딩, 로딩, 수분, 염분, 시합 당일 음식은 모두 기본적인 가이드라인이며 여기에 대해 본인에게 맞는 세부적인 양과 음식들은 매번 기록과 경험을 통해 수정해 나가셔야만 합니다. 수분과 염분 조절에 성공해서 더 나은 몸으로 무대 위에 올라가시기를 바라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